오, 그냥 액자 같아. 어. 저 위치에 그 루멘 티비 아시죠? 이십칠 인치 티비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티비로 뭐 캠핑용으로도 사용하려고 해서 구매를 했었다가 이십칠 인치라는 크기가 제게 조금 작은, 작다는 생각을 했었고, 뭐 대체할 티비로 생각을 하던 것이 이제 사실 스마트 모니터, 삼성 스마트 모니터 엠 세븐 삼십이 인치 제품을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포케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력 소모가 더 크더라고요. 삼십이 인치 이제 엠 파이브 모니터를 구매하려고 알아보던 도중에 제가 당근마켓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이제 더 프레임 티비 삼십이 인치 제품이고 이제 무게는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하는데 캠핑 가서 보기도 편할 것 같고 집에서 사용하기도 편할 것 같아서 이제 겸용으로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정가는 제가 알기로는 저희 홈플러스에서는 칠십구만 원, 베젤은 별도 십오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데 당근마켓 이런 곳에서 구매를 하니까 사십만 원 안쪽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사십만 원 선에서 삼성의 스마트 티비를 구매할 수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걸로 보여지거든요. 어, 언박싱을 하고 설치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요게 요번에 나온 프레임 티비 이제 패키징인데요. 작년 모델 같은 경우는 어, 디자인이 좀 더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프레임 티비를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었어요. 일반적인 큐엘이디나 네오 큐엘이디랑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형 모델명 기준으로 삼이 엘에스티로 시작되면 이천이십 년형이고 엘에스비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이 년형이거든요. 근데 엘에스비 제품부터는 매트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돼서 눈, 그 빛반사가 거의 없는, 전혀 없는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삼십이 인치도 그게 동일하게 적용되는지, 이 프레임 티비 같은 경우는 원 커넥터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커넥터의 선이 조금 굵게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한번 제가 언박싱을 하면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내려가서 해야겠네. 이거는 동축 케이블이 있고요. 원 커넥터 케이블. 오십오 인치, 육십오 인치 보면 굉장히 얇고 한 투명한 선도 있는데, 이 제품은 아무래도 이제 보급형이라 그런지 거의 뭐 랜선 정도 굵기로 좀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벽에다 걸었을 때 투명하게 걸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설명서 들어있고, 벽에 마운트 밀착시킬 때 두 개 걸어가지고 제품을 거는 마운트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이건 전원 케이블, 벽에 걸거나 뭐 스탠드 설치할 때 쓰는 이제 나사, 이제 동축 케이블을 기역으로 꺾어주는 젠더인 것 같습니다. 원래 라이프스타일 티비 이 리모컨이 화이트로 들어가 있는데 이 제품은 특이하게 블랙 색상입니다. 작년 모델 같은 경우는 이 넷플릭스 버튼과 프라임 비디오는 있는데 디즈니 플러스랑 티빙이 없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태양광으로 충전 가능한데 형광등 불빛으로도 충전이 가능한 그런 친환경 리모컨이 들어가 있고요. 이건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이제 원커넥트에서 셋탑박스나 뭐 게임기 이런 주변기기 연결할 때 쓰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여기 보면 이게 원 커넥터예요. 기존에 오십오 인치나 육십오 인치 같은 좀 대형 티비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이 정도 크기로 들어가는데 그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 사이즈, 되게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보시면은 이 원 커넥터에 아까 원 커넥터 케이블, 이 케이블을 통해서 원 커넥터만 연결을 하고, 원 커넥터에서 전원 케이블과 에이치디엠아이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광출력 단자도 있고요. 어, 와! 근데 이거 유선 랜포트가 없네요. 그리고 에너지 등급은 삼 등급. 그 아시죠? 티비나 모니터 이런 것들은 일 등급일수록 이제 화면 화질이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는 거고, 어, 오히려 삼 등급, 사 등급들이 전력을 조금 더 소비하는 대신 화질이나 음질에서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가볍다. 음. 일단 보이시죠? 되게 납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벽에다 걸었을 때 액자처럼 걸리도록 하기 위해서 플랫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좀 재밌는 부분은 여기에 지금 스탠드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어. 어. 그리고 이렇게 꽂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세워서 티비로 사용이 가능하고, 만약에 액자처럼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이 발판에 신경 쓰일 수가 있잖아요. 얘를 발판에 뒤집어서 장착할 수 있습니다. 뒤집어서 꺼내주면은 이렇게 진짜 액자처럼 사용이 가능하겠죠? 이거를 또 이렇게. 그러면 세로로도 쓸 수가 있는데요. 어, 나사로 고정을 안 시켰는데 나사로 고정을 시키면 이렇게 세로 모드로도, 어, 액자로도 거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삼십이 인치만의 좀 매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저는 제가 사용할 거기 때문에 가로로 먼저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티비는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게 반사가 원래 있는데 완전 매트하죠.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탁탁 대면은 알아서 붙는 방식입니다. 먼저 자석의 위치부터 붙여볼게요. 앞쪽은 자석으로 붙이면 되고, 뒤쪽에는 여기에 생긴 조그만 요 결합 장치가 있어서 얘를 탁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고 더 프레임.
어느 쪽이 편하세요? 가장 익숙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세단주밖에 안 버리고 지품에서도 불공평하네. 좋은 사람들 먹고 누군 물고기가 살 수 있다고 생각해.
오.
누군가는 막아야 돼.
특이한 게 안테나선은 티비에 바로 연결하게 되어 있네요. 엄마기 와봐.
어, 물어본 여인이 거기가 있는데
엄마 티비 봐봐, 티비.
제주도가 좀 특이한 게 헌물이 된 동네지만 물을 구하기 힘들었다는 도시가 있거든요.
티비 봐봐.
그때 이제 뒤에 있는 허벅에다가 물을
어머, 어머, 티비 이쁘네?
응.
나르고 했다라고 그래서 힘든
액자 같지?
응.
상황에서 행복을 좀 이어나가는 그런 것을 좀 강조하는,
근데 그거보다 더 크네?
어, 그때 건 이십칠 인치고
기억하는
응.
이건 삼십이 인치로 이제 업그레이드 한 거야.
그런 상황에서 물어복 여인이라고 있는데 제주시청 앞에 가면은 이게 좀 크게 있어요.
음.
캠핑 같은 데 갈 때도 이거 들고 가면 이쁘겠지, 그냥.
그걸 들고 가?
풀면. 뭐, 무게도 오 킬로그램밖에 안 돼, 가벼워.
그리고 다 여기를 그 제주 수출로 막
그냥, 어, 삼성 거.
삼성 거야?
이런 것도 큰 것도 있어?
그치? 이거 칠십오 인치, 팔십오 인치까지 나와.
어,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붙이면 벽에 딱 붙어.
음,
이렇게 걸 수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일자로.
어머, 액자처럼?
응.
어머, 그거 괜찮다.
그리고 스탠드를 이렇게 설치할 수도 있어.
어머,
세로로 돌아가, 자동으로. 너 처음 봤네.
어머, 이쁘다, 이쁘다.
뭐 이거 세로로 돌아갔어요.
너무 웃긴다. 진짜 완전 액자다.
차라리 이렇게 해놓고 볼까 그냥?
꽉 찬 게 훨씬 멋있어.
응.
이거 괜찮네. 이게 삼성 거라고?
응, 삼성 거.
어, 삼성에서 이렇게 잘 나와?
삼성. 지금 이렇게 액자처럼 그대로 딱 걸려 있고요. 원 커넥트와 본체 연결하는 선을 매직 케이블이라고 하는데, 그 물론 이제 투명한 줄이면 더 예뻤겠지만, 그리고 이제 뒤쪽에 선 정리는 안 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아래쪽에 원 커넥터 세워서 네, 꽂아놨고요. 나중에 내가 필요한 뭐 게임기를 연결한다라든지 추가적으로 연결할 게 있을 때는 그냥 원 커넥터 연결하면 되는 거니까. 삼성 티비 플러스라는 게 연동이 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옛날에 인기 있었던 예능들이나 지금 인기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이제 무료로 보시는 채널들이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방에 있는 티비는 원래 안테나 선 연결하지 않고 넷플릭스나 이제 뭐 흔히 보는 오티티 서비스, 디즈니 플러스, 쿠팡 플레이 이런 걸 중심으로 보려고 설치해놨는데, 이제 티비 플러스가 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좀 더 활용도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그 프레임 티비 삼십이 인치 티비 이제 언박싱과 뭐 설치, 그리고 간단한 사용 후기는 마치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 그냥 액자 같아.